어, 아, 음, 어.
디자인도 너무 예쁘고요. 컬러도 너무 예쁘고 갖고 싶다.
아, 제가 유학 시절에 폭스바겐 디젤을 탔는데 제가 지금 이 차를 타고 나니까 더 그 승차감도 좋고 안정감이 있고 편안함을 주는 것 같아요. 만약 제가 차를 바꾼다면 이 차를 꼭 바꾸고 싶네요.
우와, 오픈카야? <laughs> 완전히 선루프 대박이다.
디젤의 장점하고 세단의 장점을 합쳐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네요.
세련되고 제가 약간 시크한 거 좋아하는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.
이 안에 되게 넓다, 그치?
그치. 생각보다 외부에서 보는 것보다 실내가 되게 넓어, 좌석이.
음. 음.
세단인데 차가 너무 조용하고 잘 나가는 것 같아요.
쿠션감도 좋고 어, 이제 따뜻한 게 제일 좋다.
야, 코너링 봐라. 아, 아, 제 차랑 너무 비교되는데. 아, 제 차는 이렇게 막 <laughs> 코너링 돌 때 옆으로 막 다 쏠려가지고.
그냥 세단 느낌 그대로 다 갖고 있잖아. 사실 디젤차가 세단이 없어.
아. 아.
알잖아. 에스유브이 다 그런 식인데 이게 세단 느낌 그대로 살리면서 연비
어, 맞다, 맞다, 맞다. 장점만 다 모아놓은 거네.
그런 것 같아.
기존 차에서 이제 장점 그래, 너무 괜찮은 것 같아.
나 이걸로 결정할까 봐. 되게 괜찮은 것 같아.